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패밀리카 일 등 차량입니다. 기아 올뉴 쏘렌토 디젤 이 점 영 칠 인승 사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오 년 칠월식입니다. 키로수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뛰었고요. 경유 차량이며 이 차의 신차 금액은 삼천이백육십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요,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올뉴 쏘렌토 칠 인승 사륜 모델입니다. 여러분들 중고차 시장에 오시면은요, 정말 살 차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. 또 막상 와보시면 참 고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요, 금액을 맞추다 보면 예, 차가 좀 안 좋고요. 차를 맞추다 보면 예, 금액이 좀 올라가다 보니까 참 중고차 사기가 여간 쉽지 않습니다. 중고차를 사시는 핵심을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. 쓸 수 있는 돈을 딱 정하시고요. 두 번째는 차종을 정하시고요. 그런 다음에 사고가 없는 차를 사시면 됩니다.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차가 이 쏘렌토입니다. 특히 에스유브이에서는 뭐 독보적입니다. 싼타페와 같은 플랫폼을 쓰고 있지만 쏘렌토가 유독 잘 팔리는 이유는요, 일단 첫 번째 디자인이고요. 두 번째로는 차가 좀 더 큽니다. 차도 좀 더 크고 디자인이 멋진 우리 쏘렌토를 한번 사볼까? 라고 하시는 겁니다. 근데 이 차는 또 거기다 사륜구동의 칠 인승 모델이에요. 그러니까 캠핑하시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죠. 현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. 일단 외관도 깨끗하고 유류도 깨끗하고 타이어 휠 뭐 흠집 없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. 예, 썬팅도 굉장히 좋고요. 일단 외관 상태는 백 점 만점에 한 구십구 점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칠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삼 열 시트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머리 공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. 근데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요, 어른이 타셔도 물론 장거리는 불편합니다. 근데 잠깐 타시기에는 괜찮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의자 두 개가 보이고요. 여기는 이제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현 상태로는 골프백이 한 여섯 개 정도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. 폴딩하게 되면은 한 백칠십오 되시는 성인분들도 차박하기에 용이합니다. 일단 외관은 굉장히 깨끗합니다. 썬팅 흠집 전혀 없고요. 문콕도 없습니다. 타이어의 흠집도 없고 기본적인 피피에프 시공은 다 되어 있으세요. 사륜구동의 칠 인승 모델입니다. 일단은 미세누유도 없으니까요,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많은 분들이 여쭤봅니다. 십만 킬로미터가 넘었는데 엔진 미션 괜찮은가요? 라고 하는데요. 어, 요즘 차 정말 잘 만듭니다. 그래서 십만이 돼도 크게 고장나실 부분은 없고요. 소모품만 좀 교환하시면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. 싱글터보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. 백팔십육 마력의 사십일 토크, 전륜구동 방식의 자동 육 단 미션을 장착하였습니다. 이 차의 연비는 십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 이 차의 옵션은 프레스티지급입니다. 그러니까 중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양쪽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Stop, 예, 사륜을 억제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 채널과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뭐 당연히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스마트 키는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? 예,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 나왔을 때 카니발하고 좀 닮아서 요걸 많이 먹었던 차량입니다.
그만큼 차가 커요. 예, 굉장히 큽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패밀리카로 이제 굉장히 인기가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캠핑 열풍이라든지 좀 넓으면 쾌적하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좋고요. 어, 그리고 SUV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체에 잡음이 많이 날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현대기아차들의 고질병 중에 하나가 이 엠디피에스인데요. 핸들에서 어떤 소리 나는 거 이런 거는 거의 대부분이 에이에스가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에바카루 같은 경우에도 뭐 굉장히 고민들 많으신데 괜찮습니다. 에바카루. 이 큰 차가 이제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 한 십삼 킬로미터대 나오는데요. 그리고 또 이 차는 또 사륜구동입니다. 예. 패밀리카로 타기에는 가장 최적의 차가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또 중고차 시장에서 가격 방어도 굉장히 좋고요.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올뉴 쏘렌토 칠 인승 사륜 디젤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요, 일단 사륜구동, 두 번째로는 가격, 세 번째로는 가장 많이 팔린 차라는 겁니다. 어, 가장 많이 팔리는 거는 분명한 이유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 어, 일단 검증된 거를 사시면 실패가 없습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가 아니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